안녕하십니까, 이정재입니다. 오늘은 이 음양론에 관해서 한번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음양론은 사주학을 공부하는 가장 근본적인 이론입니다. 음양론과 오행론이 있는데요. 그 음양론은 이 오행학을 전체 음양 오행학을 다루는 근본 이론이고, 이 오행론이라는 것은 이 음양론을 실행하는 실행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자, 우선 음양론 이렇게 얘기하시면 대부분의 분들이 굉장히 쉽게만 생각하세요. 왜냐하면 이 음양론을 너무 극단적으로 생각하시니까 그런 거예요. 자, 쉽게 이런 말입니다. 모든 서적이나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알고 계시는 그 내용에서 보면 음은 낮은 거, 양은 높은 거, 음은 늦은 거, 양은 빠른 거, 음은 적은 거, 양은 큰 거, 뭐 이런 식의 극단적으로 나누는 것들을 생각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음양론을 쉽게 생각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이 음양론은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어려운 이론입니다. 쉽게 생각하면 쉽지만요, 점점 점점 깊이 파고들수록 이 음양론은 아주 어려운 학문이에요. 이론이에요. 자, 제가 그 가장 쉬운 기본적인 것부터 하나씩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음양론은 무엇을 말하기 위한 이론이냐면요, 상대성을 말하기 위한 이론입니다. 첫 번째, 이 상대성이라는 건 뭐를 말하냐면요, 자, 제가 아까 맨 처음에 이랬죠. 음은 늦은 거, 양은 빠른 거라 그랬죠. 음은 낮은 거, 양은 높은 거라 그랬죠. 자, 비교를 한번 해봅시다. 여기에 지금 제 손이 있어요. 이게 음입니까? 양입니까? 만약에 더 높은 곳에 이 손이 있다면요, 여기에 비해서 이거는 음입니다. 이 손은. 그렇죠. 왜? 더 낮게 있으니까요. 그런데 반대로 얘기하면요, 이렇게 있을 때는 이 손은 낮은 곳에 있죠. 이 손은 이 손보다 높은 곳에 있죠. 양이겠죠. 이 손은 음이에요. 이 말은 뭔 말이냐면요, 자, 이 손의 입장에서는 어떠한 자기 스스로의 고정적인 역할이 없는 거예요. 비교되는 대상에 의해서 자기의 역할이 바뀐다라는 거죠. 때에 따라서는 양이 될 수도 있고 때에 따라서는 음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이 손은 여기에 비해서 음이었고요, 여기에 비해서 양이었어요. 이 손은 가만히 있었어요. 그렇지만 양이 되기도 하고 음이 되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사주학에 이렇게 비교를 하면요, 내 사주는 비교되는 다른 대상에 의해서 선이 될 수도 있고 악이 될 수도 있다라는 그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만물은 비교되지 않는 상황에서는 음도 없고 양도 없다. 비교되는 대상이 있어야지만 그 가치를 판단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이 상대성 이론이에요. 두 번째로는요, 이 결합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 동양학은요, 모든 것이 이 결합의 학문이에요. 궁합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요. 자, 보세요. 이 손은 자체는 아무런 의미가 없었어요. 그렇죠. 여기에 어떤 다른 손의 역할이 나타나니까 이게 음이 되기도 하고 양이 되기도 했죠. 자, 우리 사주는요, 아무런 역할이 없습니다. 사주가 좋다, 사주가 나쁘다, 그런 말들은 말이 안 되는 얘기죠. 그리고 이 이름은 좋은 이름이다, 이 이름은 나쁜 이름이다, 이름 자체가 음양론을 벗어난다라는 거예요. 이름 자체는 선악이 없다라는 거죠. 이 이름이 어떤 역할을 하느냐, 어디와 결합이 되느냐에 따라서 선이 되기도 하고 악이 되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이런 겁니다. 자, 우리 칼이라는 어떤 물체를 비교해 볼게요. 이 칼은 좋은 겁니까? 나쁜 겁니까? 이 칼이 요리사가 쓰게 되면 또는 주부가 쓰게 되면 요리를 하는 거니까, 우리 먹고 살 수 있는 어떤 도구로 사용되는 거니까 좋은 거죠. 그런데 이게 만약에 다른 강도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쓰게 됐을 때 이거는 다른 사람을 해치는 나쁜 도구가 되는 거죠. 칼이라는 자체는 어떠한 의미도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냥 단지 하나의 물질인 거죠. 이것이 어떻게 사용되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라는 이론, 그게 결합론이에요. 우리 사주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주는 좋은 사주가 없고 나쁜 사주가 없어요. 이 사주에 어떠한 후천운이 더해지느냐에 따라서 이 사주가 좋은 사주가 되기도 하고요, 나쁜 사주가 되기도 해요. 왜냐면요, 한 사주와 같은 사주를 가지고 태어난 사람들은 적게는 100명, 많게는 수백 명에 이르기도 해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은 좋고 어떤 사람은 나쁘다라고 미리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이 사람에게 어떠한 후천운, 부모가 나타나느냐에 따라서, 어떠한 후천운, 배우자가 나타나느냐에 따라서 이 사람의 삶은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그거를 말하는 게 이 음양론입니다. 이 외에도 점점 점점 깊이 들어갈수록 이 음양론은 굉장히 난해한 원리고 이론이에요. 그런데 제가 지금 요 두 가지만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린 이유는 가장 쉬우면서도 단편적이고 기본적인 원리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세상의 모든 만물은 선도 없고 악도 없습니다. 세상의 모든 도구는 어떠한 것도 좋은 것도 없고 나쁜 것도 없어요. 좋은 사주도 없고 나쁜 사주도 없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좋은 이름도 없고 나쁜 이름도 없어요. 이것이 어떻게 쓰여지고 누구에게 쓰여지느냐에 따라서, 누구와 만나느냐에 따라서 삶이 달라지게 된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는 게 이 음양론이고요. 그래서 우리 선조들이 예부터 가장 중요시 여겼던 것이 궁합이라는 거예요. 궁합은 여러분들이 보통 궁합하면 남녀 사이만 생각하시는데요. 그렇지 않아요. 궁합이라는 것은 나와 우리 부모님과의 관계, 또 나와 내 친구와의 관계, 나와 나의 배우자와의 관계, 나와 우리 직원과의 관계, 여러 가지의 어떤 것들을 다 궁합이라고 합니다. 우리 음식 궁합이라 얘기도 하잖아, 그죠? 어떤 짠 음식에는 설탕을 한 스푼 넣으면 좋다. 그러면 짠 게 중화된다. 이렇듯이 세상의 모든 만물은 서로 결합이 되어야지만 어떤 역할을 한다라고 하는 것이 음양론이다라는 거예요. 이 점 꼭 명심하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음양론을 실행하는 오행학에 관해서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